안녕하세요. 오산 천지일월당입니다.
자, 선생님, 오늘의 주제는 어, 선생님 혹시 이화영이라고 아십니까?
네. 응. 나 잘 모르는데.
현재 이재명 대통령이 예전에 경기도지사였을 때 부도지사셨어요.
예, 예, 예.
네, 이화영.
아우, 근데 기운이, 기운이 좀 내려가 있어.
음. 아, 맞습니다.
아우, 아우, 몸 이상하네, 내가 진짜.
근데 음, 현재 이분이 구속수감이 됐어요.
응.
음, 네.
근데 이상해. 기운이, 이분이 기운 좋았었거든?
음.
기운이 그래도 어느 정도 사 있었는데 이분이 기운이 지금 많이 내려가 있거든요. 누구한테 말 다 못해. 이 사람이 말하고 싶어도 말할 수가 없어. 그래서 힘들어.
아, 조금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하고 싶은 얘기 많은데 이거 할 수가 없어. 그래서 너무 마음이 힘들어.
음, 발설을 못하고 있다.
음, 음, 힘들다 힘들다 그래. 아이고 힘들다 힘들다.
근데 이분이 그 당시에 대북송금을 해서 그걸로 인해서 이제 교도소에 가 있는데, 자, 현재 논란이 그 당시에 도지사였던 이재명 대통령이 알고 있었는지 없었는지 승인을 했는지
근데 이런 말 해도 돼요?
그냥 네, 선생님 보이시는 대로.
진짜 해도 돼? 큰일 났네. 진짜로.
네.
이게 뭔 끄나풀이 있는 것 같은데, 응? 연결고리가 분명히 있어. 이렇게 뭉툭하게 끄나풀이 있긴 있는데, 그 이걸 어떻게 해. 그런 게 보여요. 응?
아, 야- 약간 관계가
그래서 이분이 답답한 것 같아. 이걸 다 할 수가 없어서.
음, 이 사건으로 인해서 그 이재명 대통령은 재판도 받고 좀 위험한 상황에 놓여질까요?
응? 진짜. 응. 아우, 응. <laughs> 아, 내가 모르겠다. 조금 조심하시라 했잖아, 몸을.
네.
근데 어쨌든 그래도 잘 넘어가지 않을까요? 예?
음, 이화영이라는 분이 어, 그 이재명 대통령에게 사면을 요구를 했대요.
그래도 응.
협박으로.
당장은 힘들어. 당장은 힘들지만 그걸 뭐 지금 이제 얘기를 들었잖아요.
네.
이분이 지금 내가 그랬잖아. 기운이 많이 떨어져 있다고. 응? 기운이 많이 떨어져 있다는 거는 기운이 이분이 좋아야 많이 이분이 세, 회생을 한단 말이야.
네.
좋아진단 말이야. 근데 많이 기운이 떨어져 있으니까 뭐 많이 이 사람이 좋아진다라고는 안 보이거든요, 사실. 응? 많이 기운이 떨어져 있으니까. 근데도 뭐 해결은 나겠죠. 어떻게 나든.
아,
어, 왜냐면 그분이 지금 땅바닥에 이제 거의 막 떨어졌단 말이야. 거기에 약간 뭔가가 있어. 뭔가 있어서 약간 올라올 거야. 그분이 딱 쳤, 밑에 쳤다가 잠깐 올라온 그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뭔가 해결이 그래도 나지 않을까 싶어요. 뭔 결론이 나지 않을까.
이화영한테는 지금보다는 상황이 좀 더 좋아진다.
그렇죠. 지금보다는 조금 나을 기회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조금 뭔가가 해결이 나지 않을까. 그 틀에서. 네.
이 사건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발목을 잡을 일은 크게는 없다.
크게는 없을 거예요.
내가 봤을 때는 잡을 수도 없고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는 잡을 수도 없고 크게는 힘들다.
네. 그럼 지금 현재 이제 좀 구설이 많은데 또 시간이 지나다 보면 좀 묻힐 수 있는.
그렇죠. 그런 거는 우리나라 한번 봐봐요. 지금 현재 상황을 봐봐. 다 그렇게 되자 묻히잖아. 안 묻히면은 다 어찌 살겠어. 그죠?
자, 이재명 대통령이 현재 요 일로 뭐 재판을 받고 뭐 요럴
네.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또 누가 또 대통령을 또 그거 하겠어요. <laughs> 솔직히. 그거는 좀 힘들지. 만약에 안 됐을 때는 또 뭐 그런 저기 복잡한 일들이 많이 있겠지만 지금 현재 그럴 시간도 없잖아. 그분이 그럴 시간이 있어요. 지금 얼마나 힘들어 나라가. 거기 나라 쫓아다니는 건 더 힘들어. 나라 이 일 보느라고. 그럴, 그럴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국민을 위해서 열심히 막, 응? 뛰어다니셔야지.
선생님, 근데 국운을 이렇게 보시는 이유가 어떻게 되세요?
사실은 우리가 기도를 들어가면 나라 기도를 하잖아요. 제일 먼저 하거든요. 어, 나라 편하게 해달라고. 그래도 국민 편하고 저 역시도 편해지니까. 어? 뭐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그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국운도 보게 됐고, 나라가 잘 돼야지 국민도 잘 살고 저희도 다 잘 살 수 있잖아요. 잘 사는 나라가 됐으면 좋겠다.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지금 너무 힘들잖아요. 여러 가지로 경제도 힘들고 살아가는데 힘든데 그런 것 때문에 사실은 보게 됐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정치적인 뭐 누, 무슨 당 무슨 당 그건 몰라요. 그건 모르지만 옛날부터 그냥 이렇게 국운을 봤었어요. 제가 어떤 분은 어떻겠다 저떻겠다 이런 걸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지 뭐 정치적으로 뭐 무슨 색깔 이런 건 아무것도 모릅니다. 저 하는 일만 그냥 열심히 하는 사람입니다.
예전에도 선생님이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될 때는 이재명 대통령이 낙선, 그리고 이번 대선에서는 당선을 모두 말씀해 주셨었잖아요.
응. 응. 네, 그랬죠.
네, 마찬가지로 오늘 또 말씀하셨던 내용들이 성지순례 영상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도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는 오산에 있는 천지일월당입니다. 감사합니다.